왔어야 되는데.
야, 무슨 청룡열차나 이거.
그냥 저기 뭐 360은 스킵해야 될 것 같아.
아이씨. 짜증나.
시간이 안 된다. 야.
이거.
여기만
이륙하고 착륙할 때 하고.
아, 오늘은 그래도 찍었어.
그 사진 찍어 선배야.
아니 나 동영상 찍고 있어.
찍었어.
저 교영이한테 교영이 한번 찍어줘.
교영이 멀미하고 있어.
쟤 눈 아래를 깔고 있네.
오늘은 맑게 잘 보이네.
이봐, 이봐, 이봐.
교영아, 우리 사진 좀 찍어줘.
그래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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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찍어줄게.
그래, 여행을 자주 해야 돼.
야, 그럼.
오, 자, 일로 보세요.
너무 일상에 너무 열심히 사는 것 같아.
잘생긴 남자 혹시 결혼하셨어?
막 생긴 남자들이야.
네, 옆집 아는 처다 있는데.
여행도 좀 다니고 해.
야, 진영아, 나 네가 가면 내 혼자 남거든. 성배는 얘는 어차피 공항이니까 못 가고 얘는. 네가 가면 나 그거 올게.
요만큼 때문에 케이블카 값이 엄청 비싼데
막타 한번 타고.
안 막타 있잖아. 나 무슨 진짜 뜨겁게.
전망대가 좋네.
팔 쪽팔려갖고 내.
여기는 전망대 보러 온 거야.
경미한테 탄다, 경미한테.
그거 한번 뛰어내리면 무서운 거 없어.
얘 10,000원이 적.